자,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마지막 끄트머리 일요일 오후 몇 시냐? 두 시 십오 분이네. 자, 몸 풉시다.
아, 너무 많이 먹었어.
어제 뭐 먹었어요? 도대체?
뷔페.
뷔페 어예.
누나, 저 왔어요.
어, 왔어?
야, 넌 지금 몇 시냐 지금?
근데 왜, 왜 여기로 올라왔어요, 헬스장으로?
어? 야, 너 두 시까지 십오 분 늦었어, 이 새끼.
잠깐만, 잠깐만, 얘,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봐.
왜요?
아, 일로 와봐, 너.
쟤, 쌤, 쟤, 쟤 뭐 먹나 봐봐.
너 이거 잠깐, 이거 뭐 먹, 이거 설탕 들어간 거야?
너 뭐야? 설탕 들어갔나 봐봐. 설탕 들어갔나 봐봐, 이씨.
이거 설탕 들어간 건가, 이거? 일로 와봐, 너 진짜.
아, 왜요?
너 안 되겠어.
왜요?
<laughs> 일로 와봐, 좀.
아, 운동시키려고요?
넌 죽었다 이제.
너 이거 가가지고, 이거 큰 사이즈가 있나?
얘가 맞는 게 있을까 모르겠다.
이거 쓰리, 쓰리엑스.
쓰리엑스 있어요?
쓰리엑스.
아니, 오늘, 오늘, 오늘 운동한다는 사람이 없었잖아요.
쓰리엑스 라지.
시끄러 이씨.
아니, 이거 가가지고 빨리 갈아입고 와. <laughs> 갈아입고 와, 저기.
<laughs> 아니, 근데 왜, 아니, 왜요, 갑자기?
나 아, 안 돼. 빨리. 이거 내놔, 빨리.
아니, 나, 아니, 빨리. 아, 왜 갑자기?
빨리 들어가. 확! 자, 빨리 갈아입고 와. 너 이거 확인해본다, 이거. 너 설탕 들어갔나?
이 새끼 설탕 있나 먹어봐요. 아니야? 안 들어갔어?
물 탔는데 이미 다 먹고 물을 지금 탄 것 같아.
물 탔어? 의심스러운데.
의심스러워.
넌 죽었어 오늘.
아, 이거 왜? 누나, 근데 옷 더 큰 거 없어요?
여기는 동백
잔소리 빨리 꾸겨 넣어, 좀.
찢어져서 입어 씨.
아!
야, 옷에 네 몸을 맞춰야지. 옷을 네 몸에 맞추려고 그러면 어떻게. 네 몸을 옷에다가 맞춰야 된다. 내가 살 빼가지고.
봐봐.
아니, 근데 옷이. <laughs>
<laughs>
빨리!
옷이 더 큰 거 없어요?
뭘 더 바라고.
아니, 왜?
아니, 바지 봐.
아, 왜요, 왜, 왜? 뭐 하려고요?
뭐 하려고? 이거 이 바지 체크 좀 한번 해보자.
잠깐 켜져 있나?
<coughs> 아니, 근데 갑자기.
안 돼, 안 돼. 빨리 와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이거, 이거, 이거.
야, 윗다리 벗어.
빨리 어떻게 봐.
아, 아, 옷이 너무 작아요, 근데.
와, 씨. 제발.
저기서 어쩔 것이야.
진짜 작다.
아, 갑자기 일요일날.
이거 큰 사이즈 맞아?
양말도 벗고.
이게 제일 큰 사이즈야?
이거 제일 큰 사이즈예요, 이거.
아니, 일요일날 불러가지고.
Oh my god.
아, 바지가 자꾸 내려가.
<laughs> 심각하다.
내, 내가 진짜 죄가 크다.
심각하다, 심각해.
너무 많이 먹였어. 아, 자, 빨리. 착하지? 자, 아, 아, 나, 나 지금 팔 다쳤다, 지금 빨리. 자, 차렷! 차렷!
오.
그래도 이십은 안 넘었네. 이십은. 우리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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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렇게 잡고.
이렇게 불러주시네.
그리고, 그리고, 가, 아무 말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궁금하다. 어, 얼마만큼 나올지 궁금하다. 말하지 말고.
아니 도대체 그동안 뭘 먹은 거야? 큰 누나가 뭘 먹었을까?
돼지 사료. <laughs> 영양 풍부한 돼지 사료. 주는 대로 먹어.
너무 영양가
음식이면.
너무 영양가 높은 것만 준 거 아니야?
고단백.
고단백이 아니고 고탄수화물을 먹인 것 같은데.
고단백, 고지방, 고탄수화물.
오케이, 내려오고.
아 이거 갑자기 왜 찍어?
일단은 지금 보면은 아니 골격근도 나쁜 편은 아닌데 체지방이 그래도 활동적인 아이라서 골격근은 그렇게 나쁜, 나쁜 건 아니거든?
음.
근데 어 이놈의 체지방이
체지방도 만만치 않게 근력만큼 있네.
근력보다 더 근육, 근육보다 체지방이 더 많아.
어. 어우, 야, 씨.
후, 옷이 <coughs> 숨도 쉬기 힘든데.
저 봐. <laughs> 저 배 어떡할 거야. 저.
나 어떡해.
넌 이제 죽었어, 앞으로. 죽는 인생이야. 어? 손 들고 있어, 이 자식아.
장난 아니야. 내장 지방.
나, 야, 나 이 레벨 처음 봐, 진짜.
<laughs> 잠깐만, 나는 신체 발달 점수 약함 중에 최고로 약함.
이 레벨 처음 봤어. 이것도 처음 봤어. 이것도 처음 봤어. 진짜 리얼하게. 이거, 이거 뭐야?
<laughs> 우리는 어디가 있는지 알아?
십육이 이구나.
우리, 우리는 어디가 있는지 매우 강함에서 여기 넘어섰거든. 우리는 우리는 어, 우리는 백 점 이상이나 백삼 점, 백육 점 이렇게 나온다고.
넘어섰지. 저는 정 백 나왔잖아요. 알죠? 어. 응.
저 실제 육십사 점인데 쌤, 우리 백, 보통 백삼 점에서 백육 점.
어, 어. 나 지금 십육 레벨 지금 처음 봤어요. 내 눈으로.
<laughs>
이 레벨이 나오는구나, 진짜.
아니 신기한 거는 골격근이 적진 않거든요. 지금
그래, 그래도 누나들이.
아, 어쩐지 만지면 딱딱해, 애가.
적진 않은데 중요한 거는 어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체지방량이 골격근보다 더 많이 나왔다는 거지 지금 이게.
Oh my god. 뭘 처먹었길래 이렇게 많이 나오냐.
와, 마, 많이 먹여서 그런 거지 뭐.
근데
뭐, 뭐 줬어요 뭐.
내 잘못이 크네.
음, 난 준 거 없거든. <laughs>
아니 근데 그래도 난 그래도 건강한데.
다들 저렇게 생각해. 착각하는 거지.
본인은 보, 그러니까 살찐 사람들 특징이 본인은 일단 건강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, 잘 먹고 잘 자고 잘 숨쉬고. 근데 나중에 나이 먹으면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중요한 건 내장 지방이 지금 내장 지방이 뭔지를 아직 잘 모르나 본데, 지방이 피하 지방이 있고 내하, 내장 지방이 있는데, 피하 지방은 말 그대로 피부 밑에 있는 단순한 지방, 내장 지방은 내 내장 안에 있는 이제 깊이 박혀 있는 지방을 말하는 건데, 내장 지방은 피하 지방보다 진짜 빼기 힘들거든.
어. 그니까. 음. 힘들지.
그러니까 내장 지방은, 그러니까 피하 지방 빼는데 한 달 걸린다 치면은 예를 들어서 내장 지방은 일 년이 걸린다는 거.
내가 그랬잖아. 지금 먹은 거는 육 개월, 칠 개월, 팔 개월 뒤에 나타난다고. 그래서 지금 먹는 거 조심해야 돼.
그리고 뭘 먹었느냐가 중요하고 진짜 뭘 먹었는지도 봐야 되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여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그러면은 운동 끝나고 나서 안 먹으면 되죠 라고 생각을 하는데, 나 뭐 먹은 거 별로 없는데 왜 살이 찌냐, 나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왜 살이 찌냐.
응, 응, 응.
내가 먹은 게 많고 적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뭘 먹었느냐가 사실은 중요한데,
그치. 양은 요만한데 거기에 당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.
아, 그러면 살이 찌는 거고.
그치. 차라리 밥 한 공기나 거의 맘먹는 건데.
어, 그러니까 뭘 먹, 먹었냐가 중요한 건데 뭘 먹었든지 간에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왜 살이 찌냐.
음. 근데 솔직히 요만큼 먹었겠냐고요. 한두 개 집어먹고 의식하지 못하고 먹는 거지.
그러니까요.
그럼 그러면 나 앞으로 어떻게 해요, 누나?
일단 설탕을 줄여.
일단은 가둬야 돼.
아, 가둔다고 저를?
쟤를.
<laughs> 가도.
일단은 감옥을 만들어서 <laughs> 가둬버려야 돼, 쟤는. 나는 가둘 거야.
진짜 뭐 짐, 짐승, 짐승 가둬도 짐승.
어, 쟤를 가둬버릴 거야. 돼지우리에 가둬버리고 진짜 빡세게 돌려가지고 보내고 싶어.
아, 그럼 그러면 일단은 누나들은 나 다이어트 시키려는 거야?
어, 어.
그래서 오늘 오라 그랬어요?
당연하지. 이렇게 살면 너는 내일이 희박해. 졸도야, 졸도. 그냥 가다가 휙 쓰러졌는데 뭐 때문에 죽은지 몰라. 그런 일이 생기면 아니 왜 태어났어?
나는, 나는 할 말이 없어.
사랑받고 행복하려고 태어났으면 행복해야지.
<laughs> 아니 누나 <laughs> 왜 할 말이 없어요, 누나?
내장 지방을 보고 할 말이 없어.
아니.
나는 태어나서 이런 내장 지방을 가져본 적도 없고, 내가
아,
Me too.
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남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동생이 이런 내장 지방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앞이 깜깜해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회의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어.
얘 없을 때 이건 진짜 심각해. 이건. 이건 너무 심각해.
그러니까 뭘부터 지금 먹여야 될지, 어떻게 운동을 시켜야 될지 이거를 지금 어, 작성을 해야 되는데, 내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내, 그냥 나는 그래.
음, 음. 아씨, 골치 아픈 일 많은데 너 때문에 지금 더 골치 아프게 생겼어. 음.
내가 이런 몸이라면은 상상도 하기 싫다.
나는 그냥 이런 사람을 알고 있다라는 게 좀 솔직히 동, 동생이지만 솔직히 야 데리고 다녀도 간지라도 좀 나야 되잖아.
난 이 몸으로 안 살아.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할 거야.
근데 이런 몸
안 돼.
창피해.
근데 진짜 이렇게 충격을 줘야 살 빼지.
어. 앞으로 아니 이거 젠, 젠 이상 오늘 일요일이죠. 내일 너는 내일부터 진짜 시작이다. 진짜 아무 생각도 하지 마. 그냥 무조건 누나 말이 이거다 하면 백 퍼센트 따라와. 이게 법이야 너한테.
어, 얼마 전에 콩팥 때문에 쓰러진 것도 지금 이게 체중 조절 못 해가지고 이게 몸이 못 버티니까는 이렇게 된 거 아니야.
그니까 제가 정상이 아니라고 지금. 음. 그게 지방이 쌓일 수밖에 없는 제 조건이 있다고. 신경 안 쓰면 큰일 나. 알았지? 각오해라.
알겠어요.
좀 더 강하게 한번 찔러줘. 각오해라.
왜 이렇게 되는지 알지?
무서워.
왜 이렇게 된지 알아? 아, 또 얘기해? 쌤 입으로 얘기하세요.
십칠 대 일로 싸워가지고.
아, 십칠.
내가 십칠이었어.
십칠이었어.
어, 십칠.
나라면 일이었을 텐데. <laughs> 이제 그만 좀 싸우라고 좀.
아, 아, 이게 손이,
아유, 몸 생각해야지. 지금 나이가 몇인데.
손이 부러지네.
어? 내가 언제까지 쫓아다니냐고.
도와줘요, 좀.
아,
난, 나를 좀 보호를 해줘야지, 무슨.
쟤부터.